자, 이어서 진행을 해봅시다. 고고싱. 드디어 전투다. 전투가 진짜 꿀잼이라 이게. 와.
さて、部隊の準備も整ったようだ。 エスフロスト公国代表アブローラ軍、聖ハイサンド大教国代表エグスアム軍、グリンブルク王国代表ウォルホート軍、そして前回覇者マクスウェル軍である。
영걸들을 소개한다.
ウォルホート家はご子息の出場か。
煙鉄大戦の英雄シモン殿と手合わせができないのは残念だ。
父の武名を恥ずかしめぬよう全力を尽くしま す。
넌 어차피 질 건데 뭘, 어? <laughs>
良い心がけだ。
対戦を楽しみにしよう。
以上で役 者は揃っ た。
목소리가 생각보다 진짜 일러스트랑 약간 안 어울리는 느낌도 있네.
で は早速始めよう。まずは対戦相手を発表する。厳正なる抽選の結果、初戦はエグスアム軍とウォルホート 軍。
이렇게 되죠. <laughs>
両軍戦いの準備を。
와. 여기서 제가 말했던 게 이게 왕자가 이쪽으로 와가지고 저희가 더 구려졌다고 <laughs> 이렇게 그냥 개드립이었는데 한 게 보면은 저기는 네임드가 2명 있어요. <laughs> 저거 봐요. 7성이면은 그 나라에 7명이잖아. 근데 저는 2명 있습니다. <laughs> 이 치사합니다. 여기서도 이제 대기소를 이용할 수 있다 이렇게 얘기한 겁니다. 유닛 배치도 할 수 있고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이놈이랑 이놈이 이렇게 아니, 눌러야 되는구나. 이게 맞냐? 아, 이렇게 생겼습니다. 그래서 목소리랑 좀 안 어울리죠 뭔가. 이놈이 아까 <laughs> 이 양반도 <laughs> 생긴 게 아무리 봐도 악당인데 아까 말하는 거 보니까 의료 원에 내 이름을 대면 잘해줄 거다 막 이런 식으로 얘기하고 적들이 숫자도 더 많지 않나? 8명 3, 4 아니네요. 숫자는 똑같네. 대신에 우리는 8명이 네임드니까 뭐 할만해 보이네요. <laughs> 대신에 우리는 8명이 네임드야. 쟤네는 2명이 그냥 저 나라에서 제일 센 애들한데 센 애 7명 중에 1명 라고 하네요. 저희는 네임드가 8명이니까 괜찮겠죠. 치사하다고? 어쩌라고. <laughs> 억울하면 니들도 네임드 8명으로 하든가. <laughs> 자, 전투 시작해봅시다. 배치만 하고 가봅시다. 여기서는 이제 어차피 설명은 나오겠지만은 뭐 설명 이제 보시면서 하실 분은 보시면서 하시고 제가 이제 빨리빨리 넘기려고 이렇게. 예. 아니 오늘 오발송 때문에 안 왔어 이씨. <laughs> 빡치게. <laughs>
かに頼みます。
지금 서울에 있어요. 양천에 가 있어.
ロラン 王子、そしてセレノア殿、全 身全霊の 剣を期待す る。
은평으로 왔어야 됐는데 이게 부평에서 이천 갔다가 은평으로 왔어야 했는데 은평으로 안 가고 양천으로 가가지고 오늘 안 왔습니다. 어이없게.
ハイサンドの名将と謳われたお方、相手に不足はない。
상대로서 부족한 것.
俺たちの力を示す良い機会だ。セレノア。
시작하자.
はい。
皆、行くぞ。
이게 이제부터 상태 이상도 굉장히 생각을 해둬야 되게 바뀝니다.
ご命令を。
보면은 이제 아 잠깐만, 이렇게 누르는 거지? 보면은 이 친구가 예, 아이고. 보면은 기술 중에 있는데 아 여기 있네요. 모래 먼지가 되어라. 요걸 맞으면은 물리 방어와 근력이 줄어든다고 돼 있죠. 그래서 그다음에 메루 즉사 무효, 발목기 어둠 분노 무효, 기마의 급소. 다 창 공격의 데미지가 증가. 그러니까 창에 약하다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이 친구도 보면은 슬리피 대거 일정 확률로 2턴 동안 수면 상태로 만든다. 메루 즉사 무효고요. 마비 침묵 무효입니다. <laughs> 쟤네들은 안 걸리는데 우리는 걸려요. <laughs> 치사한 놈들 아주 그냥. 예, 하이센 그가 아니라 하이샌드가 맞을 거예요. <clears throat> 샌드가 맞아요. 저기는 사막, 대부분이 나라가 사막이라. 이 친구는 그리고 특징이 있는데 공격을 두 번 할 수 있습니다. 행동을 그러니까 두 번 할 수 있어요. AP 드는 기술은 당연히 AP가 없으면 안 되겠지만 행동을 두 번 할 수 있기 때문에 제가 그래서 저 친구가 공격이 중요하다고 한 겁니다. 공격력이 중요한 친구. 두 번 때릴 수 있기 때문에 샌드위치 먹여가지고 두 방 때리면 꽤 효율이 좋겠죠.
参ろう。
遠 くへ飛びましょうか。
일단 네임드들 두고 저 뭐야 니가와 하면서 네임드들 두고
さあ、行こう。
잡병부터 없애겠습니다. 잡병이 없애기가 더 쉬우니까.
勝利への糸口は
얘는 무조건 이거 써줘야 돼요. 맹화같이
支えなくては。
무조건 써줘야 돼요.
よし。
할 거 없으면 무조건 맹화같이 써줘야 돼요.
この盾が 破れるかな。
애매하다 싶으면 무조건 맹화. 얘는 뜀박질 준비라고 이동력 증가하는 스킬이 있어요. 3분 동안.
覚悟を見せよ。
괜찮죠. 탱커라서 그런가 이런 기술이 있습니다. 근데 탱커 치고는 별로 못 버텨요. <laughs> 아니, 진짜 신기한 게 탱커 치고는 되게 못 버팁니다. <laughs> 지금 초반이라 그런 건지는 모르겠는데 탱커 치고 썩 잘 버티지 못해요.
どう潰してやるか。
어떻게 박살내줄까?
冷静に行きましょう。
뚜루루뚜루뚜루 일단 네가 해주고.
行きます。
저 창병을 좀 조심해야 될 필요는 있을 것 같아요. 창병들이 독한 공격을 하거든. 이 창병들 이게 관통도 돼가지고 조심해야 됩니다. 일단 멀리서 와서 한 대 써주고.
炎よ。
여기. 네, 어떻게.
終わらせましょう。
한 대 때리고 도망? 아니, 그렇게 안 돼. 두 대면 근데 너무 어그로를 끄니까.
制してみせましょう。
안 되네. 아쉽다. 세 칸이었지 이게? 네 칸인가? 아, 네 칸이네요. 구석에 가가지고 이렇게 때리는 것도 괜찮겠다.
楽にはさせない。
광해. 오케이, 어둠 걸렸고요. 어둠 걸리면 이제 명중률이 삐꾸가 되죠. <laughs> 명중률 삐꾸, 아, 죄송합니다.
出番だ。
두 칸에서 조금씩 공격. 촉. 아! <laughs> 이 친구는 명중률이 좀 구리더라고요.
私の敵ではない。
모래먼지? 모래먼지. <laughs> 진짜 이거 맞으면은 방어력이랑 이게 떨어지기 때문에 좀 빡칩니다. 도청 라이프.
ウォルホートの名にかけて
이 친구도 창에 약하지 않았었나? 그랬던 것 같기도 한데.
受けてみよう。
쉽게 되며 저거는 이제 턴을 줄이는 효과가 있어요. 저 스킬은. 어차피 엄청 중요한 건 아니지.
私ので きることを。
바로 힐. 바힐. 바로 힐. 뭐야. 왜 안 돼? 어? 내가 뭘 눌렀지? 바힐.
傷を癒して。
ありがとう。
똑똑해야 돈 버는.
読み通り です。
오케이, 피했고요. 어둠도 아니었는데 피했네. 잘 피했다.
読み通りです。
피해. 그렇지. 얘는 어둠이라서 명중이 지금 삐꾸가 된 상태이기 때문에.
どう攻めるか。
어그로를 끌면은 괜찮을까? 아, 어떨까? 아니면 맹호와 같이 좀 더 돌릴까요? 아직 턴이 여유가 있거든? 얘한테 돌려줄게요.
攻勢に転じ ます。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얘가 공격력이
ありがたいです。
이렇게 사용했습니다. 뒤통수 맞기 싫으니까. 어차피 뒤통수 안 맞긴 하네. 옆구리는 데미지 증가가 없는 것 같기도 해요.
どう 潰してやるか。
솔스러이 단검술사네? 애초에?
行きます。
희한한 놈이구만. 왜 단검술사지? 이 아가씨는 여기서 횡방 하면은 우리 좀 좋은 거리, 좋은 위치.
焼き尽くします。
불태워버리겠어요. 그렇네요. 3명 공격하면은 하나 없네. 전수 포인트.
俺が相手だ。
자, 여기서 도발 한번 써줍니다. 킹발. <laughs> 도발!
どこからでも来い。
<laughs> 분노 면역이야. 일단 분노 면역이라서 쟤는 안 걸렸네.
終わらせましょう。
얘가 다구리를 치면 금방 죽일 수 있어요. 그게 좋은 점.
仕留めます。
한 번 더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더블 액션. 좋죠.
行きます。
촉.
그런 느낌인가 모르겠어요. 투척 나이프. 암살자 주제 회피력은 좋지 않아.
俺 は負けん。
<laughs> 회피력은 그렇게 좋지 않아요. 2단 찌르기 말고 둘이 때립시다. 그도 있고. 아이템 먹어주면서 빠박.
見たか、この 力を平和のために。
오케이. 창으로 두체 공격도 있네요. 에와노타미 19. 도망가네?
制してみせましょう。
물약을 쓰려고 했는데 쇼트보우로 전해주고.
終わりです。
촉! 오케이. 우리도 이제 관통이에요. <laughs> 이렇게.
さあ行こう。せい。
촉. 여기도 관통이지. 아이고.
女神に感 謝を。
아이고, 야, 쟤 죽겠다.
回復はお任せ を。
오케이, 다행. 살렸어.
傷を癒して。
すまん。
아주 위험할 뻔.
情けは禁物です。
일단 한 대 정도는 더 맞아줄 수 있는데 일로 가서 저희도 통수를 때립시다. 통수.
付き合い、定石に従ったまでです。
촉. 오케이. 어빌리티 습득, 무소와 같이.
戦 術が広がりますね。
저거는 방어예요. 무소와 같이.
参ろうか。
뭘 먼저? 으아씨, 개많이 단다 진짜. 이제 슬슬 포션 써야겠다.
どう潰してやるか。
위험하다. 얘 칼 던질 것 같은데? 지금 두 칸 되죠, 충분히.
かかってこい。
좋아, 다행이다. 여기서 도발을 써줄까? 도발을 쓸 수 있죠. 그러면 두 명 걸려도 괜찮거든. 이놈은 안 걸린다고 쳐도 뭘?
俺が盾になる。
오케이. 쟤는 걸렸고.
争いを収めるために。
선발. 이 친구는 아이템을 써줍시다. 아직은 안 죽지. 47이니까. 아직은 안 죽고. 아이고. <laughs> 집안이야. 그쵸. 이게 아이템을 금방금방 써야 된다니까. <laughs>
届けます。
ありがとう。
正しいと思える世のために。
仕事の時間です。
자, 요거는 이제 이 캐릭이 좋은 이유, 제가 먼저 업그레이드 한 이유 이거죠.
狙い通りです。
이러면은 한 턴에 한 명씩 막 죽일 수 있습니다. 겁나 세죠. <laughs> 두 방이라 웬만하면 죽여버려요.
片付けます。
戦略勝ちです。
사이에 끼기만 하면은 겁나 셉니다. 일단 피하고 분노라서 쟤 때려야지. 이게 별로 안 세죠, 방어력.
どこから攻めるか。
아니, 탱커라는데 생각보다 방어력이 그다지 세지 않습니다. 이게 좀 당황스러운 것 같아 진짜. <laughs> 아니, 탱커라는데 생각보다 방어력이 그렇게 세지 않아요.
はあ、手応えあり。
때리고 여기도 한 대 때리고.
あら、いいところに。
<laughs> 좋아요. 대신에 쟤는 백 어택을 당할 수도 있겠다.
行くぞ。
<laughs> 눌러서도 백 어택 당하죠. 55? 한 방에 죽으려나? 안 죽겠지. 너 어디까지 때려지냐? 안 때려지네. 2단 찌르기로 커트, 랜스, 아 랜스 안 돼. 2단 찌르기로
この技ならば
커트! 돌리고 머리통 돌려주고. 오, 좋아요.
行きます。
미스. 게이드. 53. 쟤네 어둠 안 걸리죠. 17짜리 노려봅시다. 오케이.
とどめ。
척. Good. 아이템도 먹어주고.
勢いはよし。
하지만 아직 끝나지 않았어.
気は向かん。押し切らせてもらう。
私のできることを。
여기 막아줄게요. 회복 마법을 누굴 써줄까? 마법사가 아무래도 좀 약하겠지? 지금 55, 47이죠. 자기가 더 약하네.
これで傷を
부서고. 이러면 통수는 안 맞죠, 저거는.
私の敵ではない。
역시 주인이. 아, 모래무지. 아, 저 빡친데 니가 저 디버프 걸려서 개빡쳐 저거. 상당히 빡칩니다 저거. 아, 수면도 걸렸어. 씨.
情けは禁物です。
아, 정말 너무 빡치는 거야.
甘い。
もう一丁。
이것도 먹어놔야지.
俺が相手だ。
수면이라 데미지 나오고.
うりゃ。
부샤.
良き采配です。
오케이, 다음 턴에 끝. 기다려주고.
終わらせましょう。
어차피 쟤는 쟤 때려야죠. 뚜뚜루 열로 갑시다. 이게 두 방이라서 네임드라고 해도 꽤 세요. 막 두 방, 그렇죠.
ガラ空きだ。
한 방 더야. 레벨업도 했고, 그렇죠.
これは新たな
Poison throw.
新しい力だ。
力。
오케이, <laughs> 그렇죠. 이 캐릭이 진짜 좋더라고.
ガラ空きだ。
또 먹고. <laughs>
女神よ、私を追い詰める好敵手と 出会えたこと に感謝する。
상대와 만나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いや、 私には さっぱりわからんね。
돈이 되는 것도 아닌데 얘는 상인 성격인가봐.
ああ、理解せずともよい。 だがこの真剣勝負に。
참고로 뚫자. 근데 돈 좋아하는 놈 치고 저건 좀 신기하긴 해요. 실력이 좋다는 게 좀 신기하긴 합니다. 돈 좋아하는 놈 치고. 보통 돈 좋아하는 놈은 실력이 별로 없잖아.
出 番だ。
그건 좀 신기하긴 하네. 2단 찌르기. 랜스로도 죽일 수 있나? 못 죽이네. 2단 찌르기.
逃さん。
いける。
오케이, 커트.
素晴らしき戦いぶり。
대충 하지 않았는데 말이지.
ソルスレイ殿、後を託しましたよ。
이런 아이템들은 무조건 먹어줘요. 일단 둘러쏠 준비를 합시다. 피도 많아.
ウォルホートの名にかけて。
아이고, 못 가네 한 칸. 아쉽다. 지금 턴을 볼게요. 우리가 먼저네. 오케이.
行きます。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이렇게 가서 이렇게 때리면 통수를 쳐요. 이것도 통수 치죠. 이걸 때릴까? 얘는 어차피 허접한데? 활로도 통수를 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샌드위치가 돼요. 활로도. 이렇게.
悪く思うなよ。
아주 좋죠. <laughs> 이 시스템을 진짜 잘 이용해야 되는 것 같습니다.
行きます か？
얘 한번 채워주고.
回復します。
이 샌드위치가 진짜 중요합니다.
勝利 への糸口は
그쵸? 이거는 뭐 얘로 끝내도 되고. 가지고.
油断しましたね。
슝.
さて、
치사하게 여자만 때리는 거.
どうだ、痛いか。この盾が破れるかな。
이타이카 뭐야 이거. 건방진 자식. 이거 남 아! 아, 오케이.
ご命令を。
뚜루뚜. 넌 뒤졌다 이제. <laughs> 이 친구가 진짜 세죠. <laughs> 야, 통수?
はっ。効果的です。
한 대? 네, 그쵸. 또 한 대. <laughs> 이게 진짜 셉니다.
効果的です。
그럼 합쳐서 28, 14잖아요. 그럼 얼마야? 거의 뭐 60?
争いを収めるために
60 정도 달리죠. 개빡세게 때리죠.
焼き尽くします。
さあ行こう。
넌 delay sword도 먹여주겠다.
はあ、
이거 나와라 이 자식. 너의 턴은 오지 않는다.
勝つぞ。
<laughs> 자, 이렇게 또 때려주고. <laughs> 아주 그냥 사이에 껴놓고 개 때리죠. <laughs> 자, 여기서 이제 노가다를 하고 싶으면 계속 힐을 쓰면 돼요.
スケアリ、この 力を平和のために。
근데 그렇게는 안 하겠습니다. <laughs> 알죠?
制してみせましょ う。
이렇게 하면 돼요. 죽었죠.
終わりです。
와리데스.
あとは任せろ。
좋았습니다.
誇りを胸に。
Good job.
腰 の古傷がうずき出した。
허리에 오랜 상처가 두신이시네. <laughs> 와리데스. 네. 너무 뒤에다가 힘을 줘가지고 말. 자, 또 전투는 18분 하고 말 또 1시간 동안 들어야 돼요. <laughs> 이게 너무하다고. 막 전투는 막 한 10분 막 이렇게 하고 말 1시간 동안 봐야 된다고. 이게 좀 제일 단점이야 이게. 좀 심해. 말이 너무 많아.
なんという失態。
주태가 있네.
太刀筋はお父上譲りか。荒 削 りではあるが鋭い。
거칠게 하지 마요.
素晴らしい戦いだった。君の勝利だ。
勝者ウォルホート軍。引き続き1回戦第2試合としてアブローラ軍対
아브로라 베네스.
맥스웰은 아마 동료가 안 되겠죠. <laughs> 진짜 죽은 건 아니겠죠?
お前たち下がっていろ。
<laughs> 설마 진짜 죽은 걸까? 뭐 죽을 수도 있지.
なるほど。では。
뭔가 그리고 JRPG에서는 꼭 강력한 여장군이 나옵니다. 저 아가씨도 그런 거겠죠.
良い死に鍛えられたようですね。いや、あなたの精進のせいか。
파고들 틈이 전혀 없고.
まるで付け入る隙がない。
맥스웰은 원래 전기가 아니고 무속성입니다.
そちらこそ。
테일즈 말하는 거지? 아닌가? 맥스웰 코일 때문에 그런가? 아닌가? 테일즈면 무속성입니다. 아, 맥스웰 방정식이야.
私の負けだな。
맥스웰 코일 줄 알았네. 네. <laughs> 과학자. 코일
勝者マクスウェル。
난 또 테일즈 말하는 줄. 테일즈의 정령으로 항상 나오거든요. 정령.
手のしびれが。将軍アブローラ。
전장에서 막 왠지 나중에 죽을 것 같아.
戦場では会い たくないもんだ。
예. <laughs> 쟤랑 싸우다 죽을 것 같아. 뭔가 느낌이. 이런 flag를 세우지 마 자꾸. <laughs> 나 여기서 개기대 했잖아 진짜.
ウォルフォート公、手加減はしませんよ。
望むところです。
여기서 이래가지고 개기대 했거든요. 근데 <laughs> 이대로 끝났어. <laughs> 진짜 너무해. 전투 두 번도 안 시켜줘. <laughs> 야, 나한테는 이길 기회도 안 줘. <laughs> 나쁜 놈. 예, 싸우지도 못하고 기회도 안 줍니다.
気がついたか。
더러우게.
師匠の槍をまともに食らって軽傷で 済むなんて頑丈なやつだよ。
튼튼한 녀석이야.
我々は負けたのですね。
ああ、いつか師匠を超えよう。
졌어.
それまでまた精進だ。
그때까지 정진하자고.
ええ、いつか必ず。
일어나야 병사야 끝. 아, 배가 너무 고픈데. 씨. <laughs> 밥을 먹고 싶은데 배가 너무 고픈데. 괜히 끊었나? 아니다. 20분인데. 애매하게, 너무 애매하게 끊긴 했네. 자, 일단은 3장이거든요, 이제. 아, 말이 또 너무 많을 것 같은데. 말 또 거의 1시간 봐야 되는데. 이게 2장 말이 한 1시간 가까이 됐었어요. 그리고 3장도 전투 가려면은 거의 그 정도는 가야 될 것 같거든? 내일 할까, 그냥? 가볍게 할까, 그냥? 오늘은? 어쩔까? 벌써 2시 40분이야.
아, 내일 못하지? <laughs> 맞다. 내일 못하지? 아, 근데 배가 너무 고파가지고 더 할 적이 없다. 아씨. <laughs> 열심히 설명을 드렸는데. 네, 그러세요. 여기까지 할까요? 여기까지 합시다. 배가 너무 고파가지고 못하겠다. 저거 해가지고. 자, 오늘 그러면은 오늘은 여기까지 진행하고 내일은 아마 정품이 오겠죠. 내일 할 수 있을지 없을지 모르겠는데 내일 정품 오면 또 이어서 하도록 합시다.